아, 뭔 또 서포터야? 전, 어, 어질어질하네. 닷지 넣어야 되겠는데, 이거? 그냥 닷지 넣자. 샤코가 방금 몇 연패였어? 아니, 벌써 10호야. 큰일 났어요. 벌써 10호야. 플래티넘이. 한 12월 달, 아니, 11월 달, 12월 달 때쯤, 그때쯤 해가지고 한 10호 돼야지. 이게 벌써 9포, 10호면은 이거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나 빼고 다 올라간 건가? 올라갈 사람들? 아니, 또 서포터야. 진짜 나 억울한데? 이거 서포터를 한번 해야지 끝나겠다 이건가? 해가지고 일단 한번 서포트 하죠. 이거 서포트 해야지 풀어줄 것 같아. 원딜이 죽어도 안 걸리네. 이거 세트 서포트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끝내라. 잔인한 녀석들. 아, 진짜 나 서포트 한 판 했습니다. 이 약 물고 원딜 주세요 이제. 좋은 말로 할 때 주세요. 이제 화딱지가 나요. 이제 좀 스트레스 좀 많이 쌓였어요 스택으로. 아니 지금 다찌 6번인가 5번 넣었어 진짜로. 원딜이지. 스트레스 받을 뻔했어. 적당히 줘야지 서포터를. 점수 이거 점수 다찌로만 이거 몇 점을 까먹은 거야. 다섯 판 그 뭐 연속으로 안 한 거라고 쳐도 15점이 까였어. 한 판 진 거야. 한 판 할 걸 그랬나? 한 판 해서 질 걸 그랬나? 아니 그러기에는 애들한테 너무 미안하잖아. 아, 이게 안 되냐? 이거 내가 잘못한 것 같기는 하다. 내가 좀 앞무빙 좀 잘 쳐놨으면 이거 좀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어, 이건 좀 빼세요. 어? 아, 이거 이쪽으로 썼으면 안 됐네?
뭐야, 이걸 이렇게 호락호락하게 줘? 그냥? 아, 그냥 완전 자크 없을 때는 그냥 안 하겠다는 마인드네? 근데 나도 징크스 할 때 저런 마인드로 해먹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 bottom이었구나. 아, 하필 끌려온 게 왜 자크냐, 단단한. 좀 아깝다. 단단한 자크 아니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끌어와봐요, 끌어와봐요, 끌어와봐.
미쳐
아, 좋아요.
처치했습니다.
징크스만 한번 따면은 이를 따는 거는 필요가 없어요. 징크스가 이번 판에 거의 주요 핵심 자원이 될 것 같아서. 야, 잠깐만. 아, 좋아요. 텔 좋았습니다, 선생님. 어허. 데미지를 일단 우겨 넣긴 했어요. 어? 잠깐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도 좋은 시도. 감사합니다. 키워주셔서. 키워준 몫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거든! 키운 것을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진짜 장난 안 치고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 좀 아깝다. 아, 이거 진짜. 아니, 바보야. 카사딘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점멸을 썼어야지. 아, 너무 아깝잖아.
마무리.
아, 펜타 각이었는데. 이거를 또 이렇게 못 받아먹니, 이거를. 아, 진짜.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왜 그렇게 플레이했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거기서 왜 걸렸을까? 끌었으면 좋았는데. 좀 아깝네. 어? 어? 좋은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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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떻게. 아, 이거, 나의 설레발이었네? 야, 근데 다이애나 궁이 기가 막히게 또 들어갔다. 아, 내가 좀 더 딜 더 잘 넣었어야 되는데, 좀 더 천천히. 좀 아쉽긴 하네.
되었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마무리.
아, 그냥 한 턴 살 수 있는 이거, 도미닉 가지 말고 그거 갔어야 됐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게 이렇게 되네. 다이애나가 한번 deep throwing 해버렸네. 이거는 크게 던져버린 거였네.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 야, 나 마방 들어온데? 아니, 나 브랜드 서폿인 줄 알았지, 당연히.
30초 남았.
게임 첫 판부터 이것도 기분 좋게 해주네. 어, 야, 잠깐만.
아, 물약 미리 빨아놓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좋았다, 스나야. 아, 나배드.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나이스. 오, 좋은데? 너무 좋은데? 아, 리신 궁 없어도 잡아내잖아. 너무 좋아. 아, 리신 뭐예요? 아니에요. 그거 하지 마요. 빨리 때려요. 빨리 때려. 때려. 오씨, 안 들어가. 잠깐만요. 됐어요. 잡지 않나요? 예. 아니, 이거 판편 아직도 날먹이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했는데 죽을 피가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또 죽음. 마음이 아프죠. 아플 수밖에 없죠, 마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끝내자. 재미없다, 이번 판은. 애들이 다 잘 컸네, 그냥. 아, 저기 안 죽어? 까비.
처형되었습니다.